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위한 시간, 1분 건강법입니다. 이제 곧 여기저기 야외로 꽃놀이 계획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하지만 알레르기 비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 시기가 마냥 즐겁지만은 않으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비염, 코막힘에 도움을 주는 혈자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코막힘, 비염을 완화해주는 혈자리는 영향혈과 상영향혈, 그리고 사백혈입니다. 영향혈은 콧방울 바로 옆 오목한 이 부위를 말하고요. 상영향혈은 콧방울에서 한 마디 정도 올라간 이 부위를 말하는데요. 콧방울에서부터 상영향혈까지를 부드럽게 쓸어 올리고 내리기를 반복해주면 코주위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 비염을 완화해줍니다. 다음 사백혈은 코 옆 광대뼈 부위를 말하는데요. 이곳을 지압해주면 축농증과 눈 가려움증에 효과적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코주위 경혈, 영향혈, 상영향혈, 그리고 사백혈 잘 기억하시고요. 간질간질 알레르기 비염으로부터 코 건강을 지켜주세요. 흥하는 해피라이프, 건강으로부터 시작됩니다.